여러분께서는 혹시 경매 임장 가실 때 무엇을 주로 확인하시나요? 그냥 점유자가 있는지 딱 이 정도 확인하시고 건물 외벽에 크랙 가 있는지 곰팡이 냄새가 나는지 이 정도만 확인하시나요? 앞으로는 꼭 이 부분까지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경매 사건 번호는 이공이이 타경 육공사칠팔 다세대 빌라였고요. 매각기일은 이십이 년도 십일월에 이루어졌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대화동에 있는 성저마을 빌라였는데요. 대체 이 빌라에서 어떤 사건이 이루어졌길래 제가 이렇게 사건을 소개드리는지 그 내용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런 내용을 잘 모르시면 수천만 원의 손해배상을 해야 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토지 면적은 이십 평에 건물 면적은 열여덟 평, 감정가는 이억 사천사백만 원으로 평가된 다세대 빌라입니다. 경매 대상은 토지와 건물 일괄 매각하는 방식이었는데요. 감정평가 현황에서 대지권은 구천칠백만 원, 그리고 건물은 일억 사천육백만 원으로 평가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고란에 보시면 특별 매각 조건, 매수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이십 퍼센트를 납부하여야 한다는 법원의 내역이 있습니다. 또 이 번 내역을 보시면 건물 누수에 관해 아래층과 분쟁이 있음, 이런 내용이 보여지는데요. 이게 무슨 내용일까요? 건축물 현황은 공동주택 다세대 빌라이고 착공일자, 사용승인일자를 비교해보니까 건물을 짓는데 약 이 년 이 개월 정도 지났구나, 이 정도로 보실 수 있겠습니다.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고요. 건폐율과 용적률 매우 양호합니다. 권리분석도 봐보겠습니다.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다고 해서 특별히 낙찰자가 신경 쓸 부분은 아니었는데 아래에 보시면은 강제경매 류승모 외에 사천만 원이 청구 금액이 들어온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강제경매 같은 경우에는 판결권을 얻어가지고, 즉 소송을 통해서 이겨가지고 이 물건을 경매에 붙일 수 있는 권한이 생기는 것이잖아요. 그럼 그 권한은, 이 강제경매의 권한은 무엇이었을까? 이 부분이 물건의 핵심 포인트인데요. 건축물 대장에서 보시면 일반 건축물 내용도 보이지 않고 성저마을 육백사 동 사백삼 호입니다. 저희 물건지가 성저마을 육백사 동 사백삼 호이죠. 연립주택이고 면적도 오십구 제곱미터 확인을 하였습니다. 소유자는 그 당시 김영모 씨였고요. 건물 외관도 굉장히 깔끔하죠. 다세대 빌라라고는 하지만 연립주택 빌라로 이 평온한 빌라, 이 평온한 주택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었던 것일까요? 현황 조사서에도 임대차 관계는 영 명이고 점유 관계는 특별히 미상이라고 나와 있지만 주민등록표 등본에도 채무자 겸 소유자 세대가 등재되어 있다고 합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서도 최선순위 설정된 근저당권이 있음을 확인하였으며 조사된 임차 내역도 없다고 확인하였습니다. 그런데 매각 물건 명세서 두 번째 페이지를 보니까요, 비고란에 이렇게 적혀져 있습니다. 특별 매각 조건, 매수 보증금은 최저 매각 가격의 이십 퍼센트를 납부해야 한다. 이 물건에 입찰할 사람들은 꼼꼼히 물건을 확인하고 입찰하여야 한다. 이런 내용 기재가 되어 있고요. 건물 누수에 관해 아래층과 분쟁이 있음, 이 내용이 핵심 포인트인데요. 문건 접수 내역에서 보시면은 채무자 겸 소유자 대리인의 법무법인으로 보여지죠. 기일 연기 신청서, 경매를 최대한 늦추려고 노력을 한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지적도를 보시면 저희 물건지는 이곳에 위치해 있는데 삼 호선 대화역까지 인근에 위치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 또 바로 옆에 보시면 일반 상업지역이라고 해서 상업지까지 바로 앞에 이용하실 수 있는 것으로 보여지며 또 인근에 공원까지 위치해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위치도 꽤 괜찮은 모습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물건의 핵심 포인트입니다. 강제 경매 개시결정 등기인데요. 채권자를 보시면 류승모 씨, 이동모 씨, 류시모 씨인데요. 채권자의 주소를 좀 봐보겠습니다. 고양시 일산서구 성저로 이십오, 육백사 동 삼백삼 호, 삼백삼 호입니다. 성저마을 육 단지 건영빌라이죠. 저희 경매물건지의 주소도 한번 봐보겠습니다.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성저로 이십오, 육백사 동 사 층 사백삼 호. 지금 보시면 같은 주소지이죠. 근데 저희 물건지는 사백삼 호이고 삼백삼 호입니다. 이 물건을 낙찰받을 경우에는 위층인 사백삼 호를 소유권을 가지고 오는 것이고, 지금 강제경매 개시결정 등기한 사람은 삼백삼 호이죠. 그러니까 저희 경매 목적물이 지금 사백삼 호인데 아래층인 삼백삼 호에서 경매를 붙였다는 것입니다. 굉장히 이상하죠. 이 내용을 좀 보면은 아랫집이 누수 손해배상 소송을 한 것인데 이제 집주인이 모르쇠 하다가 강제경매로 붙여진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에도 경매가 진행될 뻔 했었죠. 류승모 씨가, 그리고 류승모 씨 이천이십일 년 사월 이십일, 이천이십 년 팔월에도 강제경매 개시 결정이 등기되었다가 말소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경매가 취하됐다는 것이죠. 그래서 경매를 대할 때는요, 이렇게 평화로운 주택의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서류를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경매 채권자는 누구인지, 이 물건이 경매가 왜 들어왔는 것인지 매각 물건명세서도 꼼꼼히 보셔야 하는 것이고요. 만약에 그렇지 않고 현장에 임장 가서 외벽의 크랙 상태나 그리고 곰팡이 같은 것도 없고 아랫집에 들러보거나 관리사무소에 혹시나 문제사항은 없는지 이런 부분까지 꼼꼼히 확인하셨어야 이 불측의 피해를 막았을 수 있고요. 만약에 그냥 가셔서 아, 사 층짜리 물건이니까 옥상에 방수 상태는 괜찮은지 이 정도만 체크하셨다고 하고 이 물건을 낙찰 받았으면은 아래층과 또 분쟁에 휘말릴 수 있겠죠. 왜냐하면 아까, 아까 보셨던 이 강제경매 사천만 원은요, 그 당시에 사천만 원이고 누수 같은 경우는 계속 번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 손해배상이 점점 커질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것도 이십이 년도 일월인데 입찰 기일이 이십이 년도 십일월 삼십일이잖아요. 거의 일 년 정도가 더 지났습니다. 누수는 더 확장이 됐겠죠. 그렇게 되면 아랫집과 당연히 분쟁은 더 생길 수밖에 없고요. 그래서 경매를 하실 때는 서류를 꼼꼼히 보셔야 됩니다. 경매 요약도 드리겠습니다. 경매 입찰 전에 조사를 대충대충 하면은 수천만 원을 손해배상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준비를 꼼꼼히 하셔야 되고요. 이것을 저희 구독자님께서는 대비하고 있으셨는지 확인을 해보셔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아래로 편한 댓글 남겨주시거나 카카오톡 문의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